알고 있음? 2007년 12월 7일 대한민국 충청남도 태안군 인근 해상에서 선박 충돌로 인해 약 8만 배럴에 달하는 기름이 유출되면서 서해안 일대가 초토화되었음. 맛있는 꽃게들은 기름 게장이 되어버리고 하얗던 갈매기들은 까마귀처럼 새까맣게 변해버림. 심지어 귀여운 물개들조차 기름에 뒤덮여 목숨을 잃게 된 상황. 전문가들은 이 피해를 복구하려면 최소 10년이 걸릴 거라고 예상. 하지만 그때 대한민국 국민들이 하나둘씩 태안으로 모이기 시작. 수능이 끝난 고등학생들은 졸업 여행을 포기하고 주부들은 집안일을 잠시 뒤로 미룬 채 바다로 달려옴. 모두들 기름때로 온몸이 더러워지는 것도 개의치 않고 앞바다를 정화하기 위해 나서기 시작. 그렇게 모인 인원이 무려 100만 명. 학생, 어른, 노인 할 것 없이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몰려와서 서로 힘을 모아 기름때를 닦아내고 해안을 정화하기 위해 노력했고 결국 10년이 걸릴 거라던 복구 작업은 단 3년도 채 되지 않아 끝남. 태안 앞바다는 다시 깨끗한 모습으로 돌아왔고 해수욕장은 예전처럼 사람들로 북적였으며 신선한 수산물도 다시 우리의 식탁에 오를 수 있었음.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국민의 힘. 나라가 어렵고 위기에 닥쳤을 때.